아니 저기요. 저기요. 저기요?
네.
지금 지금 얼마치 시, 얼마치 사셨죠? 지금 학교 매점에서? 지금 지금 김서연 뇌물 준다는 핑계로 육천 원치 시키셨는데 지금 김서연한테 몇 개 드릴 거죠? 한 개. 지금 뭐 뭐예요?
쭈꾸미.
다이어트 시작하지 않으셨나요? 맞잖아.
아니야.
뭐 이 킬로그램 빠졌니 어쩌니 했잖아.
빠졌어. 다시 원상 복귀. 빠졌으니까.
아니 수영 수영 가기 전에 살 빼서 온다고 하지 않으셨나요? 이러다가 이러다가 몸무게 돌파해가지고 워터 슬라이드 같은 거 못하면 어떡함?
아, 그거?
자, 맛있으신가요?
네. 먹어요?
<laughs> 아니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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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에, 뭐예요?
내 눈알 크기 어떤데?
아니야, 정효진 얘 산 것 좀 봐. 개 많이 사서 육천 원어치 샀어. 내가 말했지, 얘 탄다고.
맑아주려 챙겨갑니다.
자, 이제 인사하세요, 그럼.
바이.